최상의 화질과 다양한 기능이 결합된 옵스봇 Meet SE AI 웹캠 FHD 화상카메라는 당신의 온라인 활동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선명한 Full HD 해상도와 육십 에프피에스 프레임으로 생생한 영상 전달이 가능하며 오토포커스와 디지털 줌, 에이치디알 기능이 탁월한 화질을 유지해줍니다. 크기가 작아 휴대가 간편하며 세련된 색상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어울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화질이 뛰어나고 기능이 다양하다는 평가가 많아 가성비와 만족도가 높습니다. 화상회의, 영상 촬영 모두 완벽하게 소화하는 이 제품으로 더욱 전문적이고 생생한 온라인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